맞다. 나 오늘 러닝화 사러 간다. 드디어 두 번째 러닝화야. 건방진 우리 호떡이 씨. 응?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커피 드릴게요. 몇 분 계신지 몰라서 일단.
감사합니다. 어, 맞아요. 오늘 두 명이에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음,
여기 중앙이 아파요. 여기, 이쪽, 이쪽, 여기 뼈가 하나 더 있어요.
중앙 아파요. 아, 진짜? 아, 그럼 거기를 받쳐줘야 돼요?
앞고사리 뼈가. 네, 거기 좀 잡- 잡아줘야 되는 거? 이거 색깔이 실물이 더 예쁘다. 무슨 색이 더 예쁘지? 이 색깔?
근데 이게 발볼이 얘가 좀 더 넓게 나와.
네. 어, 저 발볼 넓어요.
넓어요. 그러면 이걸로.
이거.
예쁜데?
근데? 근데 이거 더워요?
아니, 괜찮아요.
어, 아니, 아니요. 제가 발이, 네, 열이 많더라고요.
열이 많아요?
한 번 맞다.
근데 어두워서 잘 그게 좋아. 저는 그렇게 하는 아론 씨는 그때 나갔잖아요.
아.
대회를.
네.
근데 기록 좀 더 내고 싶으면은 요게 낫고, 친구분은 아직 처음이니까.
네, 하고 싶.
저는 기록 내고 싶은데요.
그죠? 내고 싶어요?
네.
빨리 내고 싶어요? 욕심 나요? 그러면 이거 하시면 되죠.
아, 오케이.
나도 모르게 막 뛸 텐데.
상관없겠다. 발목 보호대는 차고 신거든요. 아, 근데 이 정도 차면 괜찮겠다.
여기다 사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아, 처음 보는.
이거요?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만 취급하는, 한국에서는, 아시아에서는 아마 저희만 크래프트라고.
아, 아,
신어도 돼요. 아, 근데 이거는 카본이긴 한데 되게 좀 안정적이라서 이렇게 발에 이렇게 피로가 무리가 많이 안 가요.
아. 아하, 더 빨리 뛸 수 있다네요?
그 유명한 그 모델이 이거.
아, 아, 카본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그다음에 이게 세 가닥
카본은 그냥 느낌만 궁금해. 어, 근데 딱딱한데, 그냥? 이게 제 최상이래. 짱특이.
쉬니까.
아, 아니. 감사합니다. 커플 신발 샀습니다. 오예. 어? 데카트론이 있어요. 가보자, 데카트론.
그거 아니에요, 고객님.
네.
철 선물 오늘 저렴하게 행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들어가요. 포인트가 없어.
데카트론.
공부도 배워보려고? 그러니까.
데카트론 와서는 뭘 사나요?
전골이요.
전골이요? 서모아 장갑 이제 안 나온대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밥 먹.
선생님 죄송한데 조금만 옆으로 좀 가세요. 아니 옆으로 가봐. 나 좀 자게. 어.
드디어 새 신발을 신고 뛰어봅니다. 개시다 개시. 음. 너무 춥다. 십 킬로미터 완성했습니다. 어, 손이 너무 시려. 오늘 너무 추웠어요. 아, 신발 너무 좋았어요. 신발 뭔가 통통통 뛰는 느낌이어서 좋았고, 기존의 아라이는 쿠션감이 없어가지고 조금 단단하게 뛰는 거라면 얘는 쿠션감이 있어서 조금 통통 뛸 수 있어서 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상하게 내리막길 뛸 때 허리가 자꾸 아파가지고 여기 허리 밑에 여기? 가 뛰기 시작할 때부터 아프더라고요. 일상생활 할 때 괜찮았는데 뛰려니까 아파서 어? 오늘 뛰면 안 되나? 했는데 그냥 뛰었습니다. 음. 왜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잘 쉬어서 스트레칭 많이 해주면 괜찮겠지. <laughs> 러닝은 못 가고요. 지금 송도 갑니다. 두 시간. 멀다. 와, 인천을 왔어요. 두 시간에 걸쳐서 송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밤이 됐어요. 예, 과하게 긴장하셨는데 어제 마라톤 어떠셨어요?
네? 아, 이거, 이거, 아, 지금, 지금 나오는 건가요?
눈이 다 풀리셨는데요?
지금 굉장히 피로한 상태입니다, 지금.
어제 몇, 몇 페, 페이스 몇이었죠?
어, 내 페이스는 기록상으로는 한 오 분 정도가 나왔는데, 오, 오, 오십, 그, 그동안의 어떤 이 통증의 원인을 파악하기도 좋고, 지금 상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수 있는 설문지 같은 거예요.
오공공? 응. 유사한 센터나 병원을 다녀보신 적이 있나요? 병원? 없어.
도수치료 안 해봤어?
도수치료 옛날에 해봤어.
체크.
이때도 허리.
오케이.
병력 스토리가 있어.
허리 히스토리가 있네.
선생님 신발이야?
음.
근데 사이즈 맞는 것 같아.
아니, 러닝머신을 처음 탈 수 있지.
음.
똑같지 않아?
<clears throat> 다르지? 엄청 달라.
달라? 나 못 뛰면 어떡해?
어, 되게 어색할 수도 있어. 이게 민, 이게 러닝머신은 그
아이씨. 오늘 고장, 고장 나는 날에 볼 수 있겠다.
조금 걸어봐.
가라.
느낌, 느낌이 좀 있을 수 있게.
어떻게 가라? <laughs>
그냥 천, 천천히. 나 속도 조금 올릴게.
아.
가, 간다. 출발해, 출발해.
어, 야, 나 잠깐만. <laughs> 왕.
못 뛰겠으면 얘기해. 못 뛰겠으면 얘기해.
어, 야, 뭐야, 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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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어, 너, 너. 일단 그러면은 삼 킬로미터를 한번 걸어봐봐.
어, 완전 다르다.
완전 다르다니까.
어, 나 지금 조금, 안, 못할, 여기서 뛸까, 그냥?
근데 여기서도 뛸 수 있어야 돼.
그래? 아, 너무, 너무 느낌이 다른데?
어. 어, 진짜 이거 처음 해본다고?
어.
아, 근데 처음 해보는 사람들이 조금 잘 못 걷긴 해요. 뭐야, 왜 그렇게 걸어?
어떻게 걷는지가. 야, 나 이거 모르겠어.
자, 자, 발을 천천히 앞으로 놔봐.
어색해.
하나, 어, 그치.
앞으로.
둘, 좋아. 뭐야? 신발 신는 고양이 같네? 조금 익숙해지면 올릴게. 근데 뛰는 거 굳이 안 봐도 되겠다. 괜찮아, 좋아. 좋아. 재활하는 것 같다고.
이제 뛰어?
어, 천천히 뛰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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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적응했다, 적응했다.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오, 재밌는데?
괜찮아? 그럼 경사도 내려줄게, 이제. 너 내가 이따 찍은 거 보면 깜짝 놀랄걸?
너무 웃겨서?
아, 어? 아, 씨발, 이럴걸? 내가 이런다고? 막.
뭐 때문이지?
잘 뛰어, 잘 뛰어. 진짜 잘 뛰는 편이야. 괜찮아?
어, 나 여기서 십 킬로미터 뛰고 가는 거야, 혹시 오늘?
아니, 아니, 꺼야 돼. 자, 끌게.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주 멈출 때까지 저기 하지 마.
예. 어, 나 이거 적응했다. 어, 재밌다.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재밌지?
어. 오, 오.
조심, 조심. 뭔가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한지 설명해 줄게.
응,
보면은 왼발은 착지할 때 무릎 앞을 보고 있잖아.
응,
발이랑 똑같은 곳을 잘 보고 있어.
응,
Knee라는 게 무릎인데 knee in toe out이라 그래갖고 얘는 안으로 들어가고 얘는 바깥으로 나왔어. 이미 스윙할, 앞으로 스윙할 때부터 이런 동작이 나왔단 말이야.
응.
그럼 착지할 때 어떻게 되냐면은 안으로 들어가, 무릎이.
그러네. 그러네.
이게
우와.
보통 만약에 아, 무릎이 아파요 하면은 요것도 문제점으로 봐. 근데 이거 진짜 이것 때문에 여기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건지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건지 여기에 문제 있는 건지 체크를 해봐야 돼. 근데 좋은 이제 히스토리가 있잖아.
음,
나 허리가 아프셨잖아.
음,
그럼 왠지 이쪽이 조금 안 좋을 확률이 좀 더 높겠지? 고관절 쪽에서.
음.
물론 여기도 좀 봐야겠지만 전체적으로 오른, 오른쪽이 좀 이렇게 기울었어.
어, 근데, 어, 기울었네?
그리고 속도가 빨라지잖아?
어.
점점 머리가 일로 가.
와, 나 종아리 많이 두꺼워졌다, 근데. 와, 러닝하고 종아리 두꺼워졌어.
이 두꺼워진 것도 이게 균형 있게 두꺼워진 게 아니라 좀 달라.
그래?
어. 지금 봐봐.
어떡해? 이건 좀 슬프다.
요, 여기 뛰었을 때 요 안쪽 근육만, 여기가 더 안 좋겠지 아무래도.
아,
보상작용이야. 제대로 못 쓰니까 밑으로 엄청 많이 쓰는 거야.
아, 밑에 쓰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장거리로 달리면은 족저근막염이나 아니면은 저기 아, 아킬레스 그 tendinitis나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어.
아,
그러니까 염증 같은 거. 이 고관절이랑 허리는 무조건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네가, 얘네에서 어느 정도 보강이 됐을 때 무릎이 안으로 진짜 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응. 허리 아프다.
지금? 됐어, 됐어.
여기 눌린다.
여, 여기 봐봐. 저리니 혹시? 누나?
절이, 절하냐고?
저려? 돼요?
아, 버텨?
응.
응.
시작. 하나, 둘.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시작. 시작. 됐어. 너 느끼기엔 어때? 여기가 더 센 거 같아? 여기가 더 센 거 같아?
여기가 더 센 것 같아. 아닌가?
맞아요. 다시 내리고. 다시 내리고. 둘. 근데 요게 올라가다가 대퇴뼈가 이렇게 앞으로 돌아요. 그러니까 여긴 안 그래.
아, 여긴 안 그래? 아, 그래?
음. 여기는 오히려 약간 좀 바깥으로 돌려고 그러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대퇴뼈가 이렇게 돌아요.
음.
대표적인 들어가는 무릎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응.
내가 봤을 때는 고관절이나 이런 이 근처의 문제가 좀 더 심할 것 같아요. 발도 문제가 있, 있어요, 확실히 지금. 표정, 표정이 왜 그래?
응?
표정이 왜 그래?
응, 갑자기 근심 걱정이 많아졌어.
아하. 자, 근력 검사 한번 해볼게요. 아, 힘 천천히 풀어요. 여기 살짝 누를게요. 여기 좀 들고 있어요. 이렇게 들고 있어요.
네.
소리 지르면 안 돼. 유지. 버텨요. 진짜로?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됐어요. 평가는 어느 정도 끝났고, 음.
끝났어?
이제 운동을 바로 해볼려?
어, 등 굽었다, 나.
등이 많이 굽고 계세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좀 아래로 많이 내려가 있고, 아래로 내려간 것뿐만 아니라 이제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 있어요.
어떡해. 많이 쳐졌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오른쪽의 허리가 확실히 꺾여 있는 느낌이 좀 강하게 있습니다.
음, 음,
아까 뛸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음.
그 다음에 스쿼트. 이게 문제가 심각합니다.
<laughs> 아, 스쿼트 나 할 줄 몰라.
할 줄 몰라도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고관절을 전혀 못 쓰는 분의 스쿼트죠.
할 줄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방법론적인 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런 분이 이제 런닝을 한다? 고관절을 잘 못 쓰는데? 그럼 이제 무릎하고 발목이 이제 아작이 날 수도 있는.
그게 고관절 때문이에요?
고관절을 못 쓰니까요.
못 쓰니까요.
네, 못 써서. 그러니까 이 상태로 막 착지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이 충격이 이렇게 둥그렇게 흡수가 안 되고 그냥 이대로 그냥 팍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이 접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쪽에 계속 데미지가 쌓이는 거예요.
아,
런지는 그냥 딱 봐도 보여요.
아, 하찮다, 진짜.
그리고 머리 위치 잘 보세요. 다 이렇게 떨어져요. 오른쪽은. 머리가 다 일로 가 있어. 이것도 보지만 요런 데도 봐요. 여기가 구부러지면서 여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응. 왜, 그- 원래 안 그래요?
원래는 이제 이게 일자로 유지가 돼야 돼요.
아, 그래?
이 힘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모든 검사들이 지금 오른쪽에 고관절에 그 뭔가가 안 나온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러네.
음. 들이.
그럼 고관절이 비어있는 게 무슨 말이죠?
그러면은 고관절에 근육이 없다고.
아, 근육이 없다고?
네. 그러니까 한 발 서는 게 불리할 수밖에 없는, 제가 봤을 때는 발가락도 굉장히 영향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발가락도 무조건 운동해야 돼요.
아, 발가락? 발가락 운동이요?
네, 발가락 운동도 해야 되고, 고관절을 먼저 건드려 봤을 때 발가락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발에 대한 기능이.
음,
첫 번째로는 잘 밟아야 돼요. 잘 밟아야 반대쪽 다리도 잘 올릴 수 있어요.
음,
간편하게 이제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일단 오늘 한번 알려줄게요.
아, 어. 응,
우리 여기 엉덩이 근육 약했잖아요.
응,
여기를 일단은 활성화 시킬 거예요.
응,
활성화라는 건 깨운다는 거예요. 이렇게. 야, 일어나.
응,
이렇게. 전혀 못 쓰니까. 배에 힘이 좀 들어가 있어야 되고, 고관절이 뒤로 이렇게 빠져 있거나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안 돼요. 딱 중간에 있어야 돼요. 이 손을 이렇게 꽉 눌러봐요.
응, 응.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좀 도와줄게요.
네.
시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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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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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뭐야.
와, 짱 아프대요.
네 개밖에 안 했는데, 네다섯 개밖에 안 했는데 왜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깨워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선택적으로 지금 힘을 줄 수 있게 됐잖아요.
아, 네.
아까는 잘 안 들어.
이건 골반 커지나요?
굉장히 많이 커질 수 있습니다.
와, 좋다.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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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딱 느끼시면 알걸요? 아, 이거, <laughs> 이거 안 커지면 좀 이상하겠는데?
그래?
음.
꼭지점은 얘,
응.
팔, 팔꿈치, 무릎, 여기 두 가지가 제대로 눌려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가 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어, 허리 많이 꺾였으면 살짝 뒤로만 밀어주면 돼요. 배에 힘이 좀 들어가게.
어.
음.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 다리 싹 들어봐요.
이대로 하고.
그럼 여기 눌리잖아. 좀 더 오면 더 많이 눌리겠죠, 여기가?
네.
그 다음에 뒤로 가. 이렇게. 다시 둘. 자, 앞으로 나란히. 기역, 기역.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골반이 자꾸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고관절에 있는 근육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무릎 눌려 있었잖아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항상. 그래서 여기를 눌러줘. 이렇게. 잘 안 눌리잖아요.
응.
그냥 여기 위에다 올려요.
아, 오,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폼롤러 같은 거 돌려요.
오.
알겠죠?
네.
그러면 이제 지옥을 맛볼 수 있어요. 이 딱딱한 뼈 있죠?
네.
일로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길어지게 등 펴, 등. 그치? 그리고 앞으로 좀 가보자. 엉덩이 당겨.
네, 땡겨요. <laughs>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야 돼. 더, 더 돌려줘. 골반하고 같이. 그러면 더 많이 당길 거야. 당기죠?
선생님, 여기가 땡기는 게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예.
거의 많이 당겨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모르겠어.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지금 막 돌아가는 각도나 이런 거. 근데 통증이 막 엄청 심하게 있진 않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런 그런 몇 가지 것들로 좀 바꿀 수 있다는 것 같지. 네, 봐봐. 누나 일단 문제점 알려줄게요. 딱 제가 총괄적으로 알려줄게요. 잘 기억해, 알았지?
어.
일단 첫 번째, 엉덩이가 거의, 그러니까 엉덩이를 안 써.
첫 번째. 응.
엉덩이를 안 써요.
응.
엉덩이 안 쓰면 대표적으로 어떤 증상이 나오면은 이렇게 돼요.
어, 맞아요.
엉덩이 뒤로 빠져, 이렇게.
맞아.
뛸 때 보면은 몸은 이렇게 앞으로 가는데 엉덩이 뒤로 빠져 있고 다리는 뭔가 자꾸 이게 뭔가 앞으로 가긴 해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엉덩이 뒤로 쭉 빠져 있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여기서 뛸 때 보면은 엉덩이 뒤로 빠져 있으니까 당연히 허리는 꺾이겠죠. 그러면 충격이 이렇게 만약에 탕 줘지면은 엉덩이를 못 받고 지금 봐봐, 다 엉덩이로 빠져 있잖아.
그럼 어떻게, 네.
근데 그게 오른쪽이 좀 더 심해요. 여기를 채워서 확실하게 몸을 올릴 수 있는 일단 근력을 만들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한 다리로 섰을 때 이렇게 일자로 서 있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처럼. 요, 요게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뭐든지. 머리가 이렇게 뽑혀 있는 상태로 위에서 잘 끌어 당겨주면 내가 아무리 다리를 막 이렇게 막 찌그, 찌그러뜨려 들리더라도 그런 게 좀 어느 정도 보상이 될 거 아니에요. 턱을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그 손으로, 손끝으로 내가 골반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빠지게끔 내가 해야지. 그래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아, 이- 여기 신경을 써?
어, 당연히 이게 뚝 빠지잖아. 안 빠지게끔 잡고 올리는 연습을 해줘야 돼.
어디에 힘주는 거야, 이거를?
그럼 배에다 힘이 딱 들어가요.
치면, 치면, 자, 자. 아, 나, 나 오늘 일찍 끝났는데.
지금 다 퇴근하셨고 선생님.
저 여기 이렇게 골반에 아까 우리 손으로 했던 거기 있죠?
네.
거기다 이렇게 딱 걸어놔요. 그럼 이제 내가 손으로 굳이 체크하지 않아도 여기 이 고무줄의 당김 그 감각으로 내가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졌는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어, 이 넓은 데서 지금.
그래서 주고 먼저 올, 천천히 올리는 것부터 이렇게.
잘한다, 선생님.
아, 힘들어. 이렇게 일자로 가지고 와야 돼요.
아, 맞아.
근데 돌아갔어. 이렇게 돼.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또 쫓아도 얘만 와.
맞아.
얘, 얘는 절로 가 있고.
야, 그래서 그런가 봐. 고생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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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나 이걸 별로 안 나오는데.
선생님 지금 몇 시죠?
어, 열심히 센터에서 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열 시고요. 다 퇴근하셨습니다.
네.
오늘 열정적인 강의 감사합니다. 열심히 숙제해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